싸우면 이겨요. 패시브 터졌고 더블유 맞춰줘. 그럼 여기로 예측해. 해도 딜교환 해도 돼. 왜냐면 파-, 소라카가 힐 주니까 그래도 죽일만 했죠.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어우, 소라카를 하네? 그냥 징크스가 나을 것 같아요. 좀 불리하게 하려면 케이틀린은 그래도 도죽이 있어서 파이크 상대로 쉬운데 징크스는 뚜벅이라 좀 빡셀 수 있어서 정화를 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애쉬 파이크면 정화 들고 하는 게 훨씬 나아서. 애쉬 파이크. 근데 이게 소라카 징크스면 이제 애쉬 파이크한테 끌리면 도망을 못 가가지고, 그럼 이 판을 좀 그렇게 하죠. 좀 일부러 카운터 픽했으니까 카운터 픽 맞았을 때 좀 이제 극복하는 방법? 근데 좀 그렇게 해야 돼요. 예를 들면요, 지금 끌리면 대처가 안 돼요. 둘 다 뚜벅이라. 그 다음 애쉬 징크스도 솔직히 애쉬가 초반에 유리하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끌렸을 때를 미리 생각해야 돼요. 일단 무조건 저보다 소라카가 끌린 게 나은 게, 제가 끌리면 후속딜이 없는데 소, 소라카가 끌리면 제가 후속딜 해가지고 운 좋게 한 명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라인전을 할 때 라인전이 불리한 조합이 나왔으면요, 상대팀이 좀 실수하는 걸 잘 캐치해야 된다 해야 되나? 어, 지금 보시면 소라카 이렇게 풀 빠지고 시작하면 더 불리해가지고. 근데 징크스가 좀 그건 있어요. 길게 딜하면 치속에다가 Gatling Gun이 쌓이니까 좀 이속, 공속이 빠른 걸로 상대방을 죽일 수도 있다. 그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라인전을 좀 팁을 드리자면 그냥 일 렙에 와드를 여기 일자 여기다가 박아두면 좋아. 그냥 때려줘. 이런 거는 안 쪼고 때려줘야 돼. 왜냐 미니언이 우리 팀만 때려주기 때문에 방금처럼 제가 딜교환을 이겨버림. 그 다음에 라인을 이제 여기서 미는 식으로 형성을 해버리면 상대방도 이 렙이 안 찍히니까, 징크스는 이 렙이 빠르거든요. 지금 보시면 상대방은 일 렙에 쇼부를 볼라 했지만 안 당했고 이 렙을 줘야 돼. 그 다음 유지력은 우리가 훨씬 좋아. 왜냐면 소라가 힐 주니까. 피 빼놓은 싸움은 우리가 좋아요. 그래서 더블 이럴 때 쏘지마. 웬만하면 안 맞아. 그냥 들어갈 때, 이런 데 들어갈 때 그렇지. 저기 오른쪽은 안 맞아. 아, 맞아야 돼. 봐봐. 근데 이게 무서움을 무릅쓰고 계속 라인을 밀면 좋은 점이 상대방도 받아먹어야 되고 갱의 위협은 있지만 그건 어쩔 수 없다. 풀 쓰겠다. 여기까지만 더 할 필요 없어. 리신 음파 있고 빨았고 어쩔 수 없어. 당긴, 당긴다고 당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소라카 노플이라 죽어야 돼. 괜찮음. 어차피 한 번은 죽었어야 됐고. 나 좀 그거 알아야 돼. 어쩔 수 없다라는 거를 아는 순간부터 롤을 잘해. 그냥 좀 받아들여야 돼. 이런 마인드로. 뭐 라인 유지를 하면 좋은 bottom보다는 뭐 캐릭터만 달라요. 징크스 소라카는 라인 미는 거 빠르고 타워 앞에서 타워를 치면서 상대방을 견제도 가능하게 되는 캐릭터라. 잠시만요.
지금 상대방 실수했죠. 좀 이런 느낌. 지금 상대방이 저렇게 어찌됐든 간에 실수를 했고 내가 이걸 캐치해서 킬 따면 구도가 나쁘지 않죠. 보시면 서로 이렇게 그랩류 피하고 싸움하는 싸움에서는 신발 먼저 가도 좋아요. 징크스든. 이게 상대방이 무조건 실수를 하거든요. 고, 고tier도 실수하는데 저 티어라고 실수를 안 할까? 요런 느낌으로 가야 돼. 여기서 이제 스펠 체크도 하면 좋아요. 파이크 풀이 한 사 분쯤에 빠졌으니까 구 분에 찹니다. 그럼 구 분까지는 이제 파이크 풀 생각 안 해도 돼요. 이게 플래시가 분으로 따지면 되게 커서 그냥 알고만 있어도. 그 다음에 애쉬도 노플. 두, 쟤네 둘 다 풀 비슷하게 찬다 생각하죠. 근데 나는 풀이 있고. 갱올 수도 있으니까 와다 받고. 저희는 지금 백업 안 된다니까. 그럼 여기서부터 당겨야 돼요, 라인. 그냥 막타만 쳐도 돼요. 왜냐면 저 핑와를 주기 싫은데 사일러스가 집을 간다고 하니까 체크하고 그냥 너, 너, 얘, 얘 너무 돈이 많아요. 이게 역갱을 치라고 하기도 애매한 게 리신이 어디 있는지 정확히 몰라서 하나 깔고 파이크부터 때리죠. 파이크 뒤로 못 도망가게. 아, 이거 리신만 안 왔으면 잡았는데 너무 아쉽다. 방금도 보시면 덫은 그냥 뒤에다 막아놓은 거고 못 도망가게. 평타 계속 치니까 또 괜찮죠. 아, 내 대포를 씨 사이를 줬네요. 먹고 여기서 이 세 마리 살짝 걸쳐놓고 조금이라도 이득 보죠. 그죠? 그러니까 보통 이런 조합일 때 서폿이 util이면 힘든데 그 상황 속에서도 제가 지금 미니언을 열 개를 더 먹었잖아요. 그죠? 이게, 이게 좀 숨쉬는 느낌이 다른 거예요. 왜냐면 미니언을 안 흘리는 것도 있고 이 상황 속에서도 계속 미니언 신경 쓰고 라인 유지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제가 여기서 라인 유지해가지고 지금 미니언 상대방 네 마리 못 먹었죠? 여섯 마리 있었는데 두 마리가 줄었잖아요. 여기서 보시면 상대방 파이크가 올라갔네? 나도 올라가야 된다? 그럴 필요는 없어요. 저기 서폿이 같이 올라가면 저는 일단 라인 밀게요. 근데 웃긴 거는 징크스 애쉬는 일 대일을 거리만 뭐 애쉬가 계속 걸리는 거 아니면 웬만하면 징크스가 이기기 때문에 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미드 가주시고, 이러면 제가 라인 유지해가지고 빅 웨이브를 쌓아서 지금 어떻게 됐어요? 타워 한 칸 먹었죠. 이게 좀 이제 실력 차이고 스노우볼이 굴러가는 거죠. 왜냐면 저희가 아까 라인 형성을 해놔가지고 라인을 땡기고 있다 보면 언젠가는 아까처럼 막타만 치다 보면 이렇게 라인이 방 빅 웨이브가 형성돼서 타워 칠 수가 있어. 왜냐면 여기서 형성을 하면 우리 팀 미니언이 먼저 와서 때리니까 우리 팀 미니언이 더 많잖아요. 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빨리 달렸으면 잡았겠다. 여기까지만 하고 집 갈게요. 다, 대포 웨이브 올 때 집 가면 대포 웨이브를 빨리 밀지 못하기 때문에 집 타이밍이 이런 게 좋아요.
핑 하나 사고, 그럼 이제 애쉬는 이걸 밀고 집을 갈 거 아니에요. 그럼 제가 좀 빨리 달려간다고 가정하면 여기서 프리징을 할 수가 있어요. 얘, 얘 입장에서 이제 이거 밀잖아요. 왜냐면 상대방이 먼저 집 가면 라인을 밀고 가는 게 공식이 있어요. 밀고 가야 라인이 좋아지니까. 그럼 제가 이제 라인을 잘 밀어놨고, 여기서 프리징하면 이제 애쉬는 집 가기 껄끄럽죠. 내, 여기서 이제 다섯 마리 유지해버리고 상대방 여섯 마리가 또 올 거 아니에요. 그럼 열한 마리가 합쳐지니까 이게 라인 관리까지 보시면 돼요. 열한 마리 합쳐져서 여기 일 대일 고도일 때 내가 이런 집 가는 타이밍만 알아도 미니언 차이가 자연스럽게 또 벌어지죠. 상대방 여섯 마리 놓쳤으니까. 보면 여기 여섯 마리가 녹잖아요. 그럼 저는 얘랑 또 자연스럽게 미니언이랑 경험치가 벌어져요. 롤은 진짜 경험치가 많이 중요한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프리징 풀고, 왜냐면 상대방이 이제 올 때 됐고, 이러, 지금 라인 미는 이유도 알아야 돼요. 지금은 상대방이 갱 올 수 있으니까 라인을 밀어놓고 와드를 잡고 싶어서 미는 거예요. 안전하게 라인을 밀어놓으면 상대방도 이거 받아 먹는 동안 시간이 있으니까 시야를 박아놓고 다음 라인 다시 밀어요. 라인 관리 좀만 잘해도 금방 먹거든요. 미니언 파이크 올라갔다고 핑 찍으니까. 근데 혹시 모르긴 하는데 올라가긴 했네요. 이 라인도 밀어줄게요. 저희가 용싸움을 할 건데 징크스의 장점이 라인을 빨리 밀잖아요. 애쉬보다. 애쉬는 라인전의 강점이 있으면. 근데 리신도 위에 있네요. 그럼 여기서 핑을 찍어요. 이거 먹자고. 이게 가는 판단이 내가 선push 해놨고 이제 리신이 위에 있으니까 여기 아까 보였잖아요. 그럼 빨리 판단해줘야 돼. 왜냐면 bottom 주도권이 있을 때 용을 먹어버리면 스노우볼이 그만큼 빨리 올라가거든요. 리신 오긴 오는데 얘 혼자예요. 약간 때리고 패시브 터트리죠. 싸우면 이겨요. 패시브 터졌고 더블 맞춰줘. 궁 여기로 예측해. 그렇죠. 궁은 이제 왜 오른쪽에 예측하냐면 당연히 이제 플을 쓸 수밖에 없어, 구조가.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예측을 해서 쏴주시면 맞아요. 제가 잘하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또 이게 봇이 아니라서 사람 심리로서 쓸 수밖에 없어요. 이게 왜냐면 당연히 플 쓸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그냥 당연하듯이 해주세요. 네, 이러고 타워 한 칸까지 먹고 집을 가죠. 근데 모든 게 이제 머리에서 스노우볼이 굴러오는 거야. 머리에서 라인 관리 해놨고 용 쳐서 상대방 지금 리신 헐레벌떡 달려와가지고 시간 낭비하고 우리 팀 싸움 이겨주고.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제가 어쨌든 간에 오더에서 다 이렇게 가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아, 생각한 대로 흘러가잖아요. 내가 다 설계한 대로. 그래서 어느 정도 이런 게 좀 알고 계시면 되게 편해요. 그냥 머리로 아는 거죠. 뭐 피지컬로 한 게 아니니까. 물론 그 상황 통해서 내가 뭐 애쉬를 더블 맞추고 그런 거는 부가적인 건데 그냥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냥 라인 관리의 형성이 중요하다. 지금 반반 라인이고 시야가 안 박혀있어. 그럼 이거 밀고 시야를 박아. 파이크 올 거를 미리 생각해. 와드 박아달라 해. 근데 지금 보면 파이크 위로 올라갔지 또. 여기다 그럼 와드를 없애고 사실 딜견 해도 돼. 왜냐면 파-, 소라카가 힐 주니까.
이것도 죽일만 했죠. 왜냐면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대처가 안 돼. 무빙이 안 돼, 무빙이. 이십 위에 있어요. 자, 여기 이거 먹고 있겠다. 이러면 제가 라인전이 불리했지만 상대방이 라인전을 못 이기니까 자연스럽게 파이크가 라인전을 버렸고 자연스럽게 미니언 차이가 지금 삼십 개가 나버리고 돈 차이가 나니까 상대방이 힘들어지죠. 그다음 포텐 자체가 라인전이 보통 불리하면요, 내가 후반에 캐릭터가 좋아. 보통 그래요. 보통 롤이라는 상성이 원래 그래. 그래서 집 가주시고 여기서 보통은 이제 미드를 올라가는 게 좋아요. 미드를 왜 올라가는 이유가 이제 bottom에 텔 있는 애가 bottom 가서 미는 게 좋고요. top 갈 때가 특수하게 있는데 한 십 분쯤에 이 bottom 타워 일 차를 밀면 그냥 안, 어, top 갈 때도 있습니다. top을 가. 왜 십 분쯤에는 top을 가냐면 top laner들이 클, 라인 클리어가 잘 안 되는 애들이 많아요, 캐릭터가. 그래서 타워골드 뜯기가 더 편해요. 그 다음에 뭐 고tier에서는 뭐 라인 swap을 뭐 타워를 안 밀고도 top이랑 뭐 한데 이건 좀 어려우니까 나중 얘기. 무서워서 무빙하고 있네. 그래서 이런 거 빼고 가주지 말고 미드 먼저 밀어요. 어차피 파이크 있어도 괜찮아. 리신 집 가고 맵을 잘 봐야 돼. 여기서부터는 인원 배분 top에 두 명이고 리신 집 갔지. 그러면 리신이 집에 있고 지금 애쉬 오지 앞으로. 아, 리신 집 안 갔다. 뒤에 있다. 근데 이거는 살짝 일부러 들어오게 만들자. 밀어도 되거든? 근데 애쉬가 안 오나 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근데 이건 들어와도 된다는 마인드. 내가 이 대일 딱 간다는 마인드. 템 차이가 나서 들어와도 이겨. 하고 다시 미드 밀고 집 가죠. 그리고 유동문이 하나 가지고 항상 미드 푸시 먼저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왔다 갔다 하기 편해. 근데 이제부터는 게임할 때 애쉬는 좀 안 노려도 돼요. 어차피 애쉬가 핵심이 아니라서 막 애쉬한테 플래시 쓰는 것만 아니면 괜찮아. 내 플래시는 좀 더 소중하게 쓴다는 생각으로 하면 돼. 영향력 있는 애한테 이런 거 놓치지 말고 선 넘었을 때 끌려도 돼. 이러면 패시브 터치면서 앞으로 가도 되고 리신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화 쓰기 싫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써. 아, 나 안 썼어도 됐을 것 같아. 안 죽어, 안 죽어. 그냥 평타 때려. 왜냐면 그러니까 이게 좀 그게 있어요. 안 죽는다는 게 리신한테 궁 맞고 Q 맞았는데 어차피 소라카 힐까지 생각하면 난 죽질 않아. 그 생각을 해줘야 돼. 아, 나 안 죽는구나. 롤은 그게 제일 중요한 게 뭐가 제일 중요하겠어요, 여러분? 딜이 얼마나 꽂히는지 알아야 돼. 아, 내가 딜 이 정도 꽂히는구나. 지금 타이밍에. 나 세다. 아까도 플래시 예측했을 때도 비슷하잖아요. 그죠? 제가 공고 쓸 때.
포탑을 당신의 전장을 지배하고
아, 근데 이건 풀이 있으니까 좀 생각하면서 카이팅 한번 해주고. 이십 노궁이니까 괜찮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음파 한번 더 찬다. 안 보는 척 하면서 봐주고.
당신의
근데 안 보는 척 하면서 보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패시브 터트려서 달려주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당신의 전장을
근데 이게 어찌 보면 이게 그게 있어요. 어, 당연히 너가 여기 티어보다 잘하니까 너가 잘 푸는 거다 라고 말을 하잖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해달라 해서 일부러 강의 카운터 픽을 고르고 게임을 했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어, 내가 생각한 거랑 되게 많이 다르게 흘러가는구나. 나도 여기 티어인데 나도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저랑 괴리감 안 들고 좀 거리감? 네, 거리감 안 들고 충분히 가능하다 생각하거든요. 제가 솔직히 잘한 거는 그냥 손가락이 kiting을 그래도 아직은 해, 해도 된다는 느낌으로 되니까. <laughs> 근데 여러분들 다 젊으니까 되실 거예요. 늙어도 상관없고. 여기서 미리 올 거 생각하고. 상대방이 만약에 상체가 잘 커서 운영을 하고 싶을 때는요, 그 상대방 잘 큰 상체를 끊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잘 컸으니까 제압골드를 주니까요. 보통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왜냐면 그 상체가 실수를 무조건 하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어차피 실수는 누구나 하는 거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인 쳤다. <laughs> 제가 킬 더 먹을 수 있는데 강의라서 더 안 먹었어요.
소환사 한 명이.
그냥 카운터 맞았을 때는 마음적 여유를 두고 해야 돼. 아, 내가 상대방이 실수할 거니까 딱 기다려줘야겠다. 내가 그걸 받아 먹어야겠다. 저는 똑같이 티어 높은 데서도 할 때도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형님이 게임 하실 때 좀 이렇게.